자, 파트 쓰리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기도 스포일러가 있나요?
<laughs> 뭐 근데 비틀즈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들은
네. 존 레논이 죽었다라고 말하면 스포일러가 되는 건가요?
아예 정말 정보가 없으시면 그 후반부의 내용이 조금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자, 어쨌건 스포일러 경고하기 전에는 최대한 이야기를 해보고 이 후반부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말씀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비틀스 노래 허다한 명곡 중에 뭘 제일 좋아하세요? 궁금하다.
워낙 많으니까요.
너무 많죠? 한두 곡만 꼽아보시면.
네. The Long and Winding Road 그 노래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게 아마 비틀스 마지막 넘버원 곡일 겁니다.
네, 네.
네.
뭐 Here Comes the Sun 뭐 이런 노래도 좋아하고.
주로 서정적인 노래 좋아하시는군요.
그러네요.
그쵸?
네, 네.
네. 저는 Across the Universe라는 노래를 다 좋아하는 노래 너무 많은데 그 중에서
아, 네. 아이엠 샘에도 그 루퍼스 웨인라이트가 부른 그 노래가.
그쵸, 그쵸. 그 버전으로 등장했었죠.
네. 그럼 앨범 중에 하나만 꼽아주신다면?
뭐 비틀스 흔히 오 대 명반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네.
최고의 명반이라고 생각하는 건 서전트 Pepper's Lonely Hearts Club Band고요. 근데 제가 제일 많이 듣는 앨범은 사실은 Abbey Road입니다.
아,
근데 이 영화는 주로 이 명반들 이전에 오 대 명반 중에는 특히 초기 두 장면만 나오죠.
<laughs> 네.
러버 소울하고 리볼버 앨범만 어, 영화 속에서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어쨌건 이제 이런 비틀스의 초기에 굉장히 좋았던 시절이 있는데 꽃구경도 하루 이틀이지. <laughs> 팬들이 보고 막 이러는 것도 처음에는 신기하고 와, 엄마 나 이렇게 떴어 이렇게 말하고 싶지만 이거를 계속하고 오만 명씩 놓고 오만 명을 놓으면 관객이 안 보일 거 아니겠어요.
그런 뭐 열악한 환경에서 또 공연하면서 막 모니터도 안 되고 우리가 지금 뭘 하고 있지 막 그런 생각도 들었을 것 같고.
그럴 것 같아요. 그 공연을 생각하면 저는 사실 음악을 전혀 모르지만 일단 이 인이어 이어폰도 없고 현장에 모니터도 없고 그럼 일단 소리가 함성을 그렇게 지르면 안 들립니다.
네. 네, 어, 아무것도 없죠. <laughs>
자기 소리도 안 들리고 옆 사람의 연주 소리가 안 들려요.
그렇죠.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이 영화에 잠깐 묘사가 되고 있지만 링고스타가 뒤에서 드럼을 치는데 앞에서 치는 기타 소리, 노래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렸대요.
네네. 음.
근데 어떻게 할 것이냐? 두 사람의 엉덩이하고 뒷모습만 봤죠. 그러니까 박자를 맞춰서 몸을 움직이잖아요. 그럼 그 박자에 맞춰서 드럼을 쳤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얼마나 악전고투한 그런 라이브였을까.
그런 면에 어떤 면에서 보면 그래서 테크놀로지가 막 점점 좋아진다고 해서 음악이 더 좋아지는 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더라고요.
음, 정말 그러네요. 네.
그 당시에 녹음도 막 몇 개 안 되는 트랙을 이용해서 녹음을 한 거잖아요.
네네.
지금은 뭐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있지만, 예, 사람들이 그렇다고 더 많이 감동하는가?
네. 그렇다고 지금 음악이 네.
그건 또 아니니까. 예.
전혀 아니죠. 자, 이 영화 뭐 스포일러가 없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그래도 혹시 또
혹시 정말 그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스포일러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네.
네, 스포일러 경고를 해드립니다.
네.
오늘은 뭐 비틀스로 안 해주시나요?
<laughs>
네. Love, <laughs> love, love 이거잖아.
Love, love, love.
목소리 이렇게 낮게 나오는 거야. 높게 하려고 그래서 순간적으로 자신이 없어. 가수 앞이라서.
네.
아, 네. 맞습니다.
영화를 보다 보면 이제 비틀스의 시기 중에서 주로 육십삼 년도에서 육십육 년까지, 왜냐하면 비틀스는 공식 해산은 칠십 년도지만 육십육 년 여름 이후로는 공연을 한 적이 없습니다.
네. 음.
그런 의미에서 공연할 때까지만 딱 다루고 있잖아요.
네.
저는 이걸 보면서 약간 그 생각이 든 거예요. 이게 열정에 관한 얘기처럼도 보이기도 해요.
음.
왜 우리 흔히 그런 얘기 하잖아요. 열정 혹은 뭐 불타는 사랑의 유효기간이 삼십 개월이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음. 어, 네네네.
근데 이게 딱 삼십 개월 얘기예요. 따져보면.
어, 한 이 년 반?
대략, 대략. 네, 육십삼 년 하반기부터 인기가 어마어마하게 있었거든요.
네.
그러다가 더 이상 도저히 못하겠어라고 한 건 육십육 년 한 여름 때 얘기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대략 따지면 삼십 개월 안팎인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 인기를, 즐거움을 삼십 개월 이상 지속할 수가 없죠.
그러네요. 네.
왜냐하면 인간이니까.
그렇죠.
로또 당첨돼도 뭐 두 달밖에 안 간다고 하잖아요.
<laughs> 아니, 그래, 됐으면 좋겠다.
<laughs> 두 달이라도? 아, 그럼 무비썸 그만둘라고.
<laughs> 아니요.
<laughs> 네. 음. 그런 면에서 보면 이 얘기가 너무 자연스럽게도 저한테는 보이면서 열정 앞에서 인간이 그 즐거움과 쾌락과 행복을 만끽하는 기간이 영원할 수가 없겠구나라는 걸 사실은 이 비틀스 얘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느껴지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 영화 후반부로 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안타까워지는 것 같아요.
음.
그 멤버들과 함께 환희의 순간들에 지쳐가면서 스스로도 막 무너지는 모습들이 언뜻 언뜻 보이고, 예, 그런 게.
네. 그렇죠. 네. 그중에 이제 약한 고리부터 끊어지게 되는데 조지 해리슨이 제일 먼저 힘들어했다고 하고, 공연이 딱 끝나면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우린 여기까지다. 이제 그만하자.
음.
이렇게 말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음악적인 자각하고도 관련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그 조지 해리슨의 인터뷰 그 말 중에도 그런 게 있잖아요. 더 음악 공부를 하고 싶고 존과 폴에 뒤지지 않는 그 앨범에 뒤지지 않는 곡을 쓰고 싶다.
네. 음. 음.
뭐 그런 욕심도 분명히 초창기에는 없었을 텐데 그런 것들도 점점 이제 생긴 것 같고.
음. 조지 해리슨을 생각해도 그렇고, 링고스타는 상대적으로 음악으로 제일 약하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랬을 때 느꼈던 상대적인 박탈감, 존이 폴에 대해서 느꼈던 열등감, 폴이 존에 대해서 느꼈던 또 다른 뭐 저 사람의 카리스마라든지 이런 것이 또 부럽지 않았겠습니까?
음. 음.
이런 식의 그 네 명의 드라마가 사실은 이 영화가 끝날 무렵에는 문제가 되기 시작하는 거죠. 이 넷이 각자의 개성이 드러나는 순간 이제 밴드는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었다.
음.
이런 걸 영화 하반기에서 보여주죠.
그 지점에서 영화가 딱 멈추는 게 참, 아, 굉장히 과감하다 싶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그 후반기 얘기가 음.
그렇죠, 그렇죠.
더 드라마틱하고 갈등 요소도 많고 이 재밌게 좀 포커싱을 할 수 있는 게 많을 텐데 그냥 딱 놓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어, 좀 되게 어, 신선한 충격이라고나 할까?
음. 맞습니다. 그래서 부제에 딱 Touring Years라는 말에 딱 맞게 음. 투어링 했던 그 시기만 다루는 거죠. 투어링 하지 않았던 시기에 본격 스튜디오 앨범으로 진입했던 명반이라고 말하는 서전트 Pepper's Lonely Hearts Club Band라는 앨범의 재킷 사진을 쫙 보여주고 사실상 끝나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그 옥상 공연 장면이 나오잖아요.
네.
멤버들의 외형이 너무 달라져 있고 완전 히피가 되어 있는 그 머리가 길고 수염도 막 이렇게 나오고.
불과 한 사, 오 년 사이인데 존 레논 경우엔 존 레논이 나오고 삼촌이 대신 들어온 것 같잖아요. 그런 식으로 존 레논이 시력이 굉장히 안 좋았는데 초기에는 안경을 안 썼거든요.
아,
근데 그 후기를 보면 다 안경을 이렇게 동그란 트레이드마크 같은 안경도 쓰죠.
예, 예, 예. 그렇죠.
옥상에서 왜 공연을 하냐면 그게 영화 속 한 장면입니다. 그 당시에 Let It Be라는 영화를 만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중간에 아이디어를 내서 옥상 공연을 한 거거든요. 그게 사실상 비공식 마지막 공연이 된 거예요.
예.
그 당시를 상상해 보면 저는 울컥울컥하는 마음이 있어요.
음.
쟤네들은 이미 저기서 끝난 걸 다 알고 있거든요.
이미 막 감정적으로는 서로들 간에 막 곪을 대로 다 곪아 있고, 어떻게 보면 또 비즈니스적으로 접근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도 이, 공, 이 공연은 해야 되는 거야, 영화를 찍기 위해서.
음, 그렇죠. 그렇죠. 사실 그 공연이 허가받지 않은 공연이거든요.
게릴라성으로 이렇게 하는 공연이라면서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관객도 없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지나가는데 비틀스 노래가 막 들리고 하니까 막 옆 건물에서 옥상에서 뛰어나와서 막 쳐다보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이 영화에선 세심하게 편집해서 갈랐는데 다른 영상을 보면 경찰이 뛰어옵니다.
네.
왜냐하면 허가받지 않은 공연이니까 제지시키려고.
음, 어쩜 마지막 공연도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했을까요?
저걸 볼 때마다 울컥울컥하는 느낌이 이 영화의 맨 마지막에 등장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 영화의 마지막이 서전트 Pepper's Lonely Hearts Club Band라는 앨범을 만들면서 그 앨범 재킷이 나오고 끝나잖아요. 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론 하워드가 이 이야기를 보는 어떤 핵심이 담겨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앨범은 기본적으로 비틀스가 비틀스가 아닌 척한 앨범이거든요.
음.
그 재킷을 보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네.
뭐 마릴린 먼로도 있고 칼 마르크스도 있고 해서 수많은 사람들 중에 네 명이 이렇게 사이키델릭한 복장을 입고 재킷을 찍었는데 그 제목이 뭔가 하면 우리는 비틀스가 아니라 서전트 페퍼라는 사람의 Lonely Hearts Club Band다.
네. 음. 음.
어떻게 보면 무대의 페르소나로서의 또 다른 밴드를, 가상의 밴드를 갖고 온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말인 즉슨 비틀스가 비틀스이기를 포기한 지점에서 영화가 끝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상징적으로는 그렇게 해서 결국은 그들이 그들 아닌 척하면서 완전히 다른 음악을 만들어낸 거거든요.
음. 네. 음.
그런 의미에서 이 영화는 하나였던 넷이 더 이상 돌아갈 수 없는 넷으로 분화되면서 끝나게 되는 그런 또 굉장히 어떻게 보면 드라마틱한 이야기 라인을 갖고 있다.
근데 그 음반이 어, 뭐 이른바 제일 이십 세기 위대한 음반으로 꼽힌다는 게 굉장히 또 아이러니하고, 네.
그렇죠.
그 팀이 어떻게 보면 망가져가는 지점에서 나온 앨범이잖아요.
그러니, 그러니까.
아, 그런 게 참 되게 참 묘하기도 하고 그래요.
영화도 그래요. 영화도 수많은 영화들이 사실은 악전고투 끝에 돈 없어서 어떤 장면은 때우고 뭐 이렇게 해서 찍었는데 그 영화가 영화사 최고의 걸작으로 남는다거나 이런 식의 것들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보면 문화가 갖고 있는 아이러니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음. 음, 음, 음.
네, 이제 명대사인데 이거 영화가 워낙 특이한 영화라서 대사도 좋고 가사도 좋고
네. 그래서 다큐멘터리고 해서 오늘은 특별히, 어, 이 영화 명곡 한 곡을 제가 골라봤습니다. 네.
어, 제목?
어, 제목.
아, 기대가 됩니다.
네, 제목.
네.
아, 네.
Help. 네.
비틀즈의 오 집이죠.
네네.
Help.
음.
네.
영화 제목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네.
이 노래를 고른 이유가 음. 아이돌이었던 비틀즈가 조금씩 망가져가는 시기에 딱 나온 노래더라고요.
음,
이 동명의 영화를 찍으면서 이 영화에도 나오는데 마리화나를 이제 하기 시작하고 그 영화를 찍을 때 멤버들은 다 약에 취해 있다 그러고 그러면서 그 이전에는 정말 보이밴드로서 사랑 노래들만 이렇게 해오다가 이 노래부터 뭔가 이제 비틀즈가 변해가는 어떤 조짐의 시작이 아닐까.
네네. 음, 맞아요. 음.
예, 가사 내용이 정말 그 존 레논이 구조 요청을 하는 것처럼 들렸거든요.
그렇죠. 얘들아 우리 힘들어 이런 거죠.
예, 예.
음.
아, 그런 면에서 뭔가 어떤 변화의 시, 예, 지점이 아닐까 해서 이 노래를 골라봤습니다.
그러네요. 음.
Help.
네. 근데 저는 이렇게 들고 계신 거 보니까 비틀스처럼 안 보이고 캐스터웨이의 탐 행크스처럼 보여요.
네. <laughs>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laughs> 윌슨 어딨어? 배구공 윌슨.
네.
네네.
근데 존 레논 멤버들은 좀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누군가에게 지금 여기서 나를 구해달라는 그런.
음. 그렇죠. 어떻게 보면 해산의 신호가 이때부터 이미 시작되었다.
네. 영화뿐만 아니라, 아니고 비틀즈의 역사를 통해서도 좀 중요한 노래지 않을까.
음.
네, 그래서 골라봤습니다.
네. 아유, 뭐 훌륭하십니다.
아, 이제 이 영화의 별점을 공개해 줄 시간인데요.
네, 사실 다큐멘터리 별점 매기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laughs> 네.
더 그런 느낌이 있고요. 자, 비틀스 에잇데이즈어위크 이 영화의 별점은 세 개입니다.
세 개.
네, 안정적인 영화이고요.
오, 네.
별점과 관계없는 영화예요, 사실은. 그래서 이 영화는 어, 기대하시는 그것을 바로 영화에서 얻으실 수 있는 작품이라서 영화를 보러 가시면 좋겠고요.
음.
에잇데이즈어위크라는 노래가 뭐 비틀스의 노래 제목이기도 하고 그 가사를 읽어보면 그게 사실상 일주일에 난 당신을 팔 일 동안 사랑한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역설적으로 하루가 더 있어도 그날까지도 사랑한다는 얘기인데, 이 영화가 제가 아까 약간 그 자체로 팬들과의 러브스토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너무너무 사랑한다. 예. 예. 음.
그래서 그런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을 제목으로 뽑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마 이 비틀스 이야기를 보는 론 하워드의 관을 보여주는 제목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음, 네.
아, 죄송하지만 <laughs> 먼 길 오셨는데 네, 오늘은 그냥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스쳐가는 것으로.
네, 네.
네.
자, 이렇게 열 편의 작품들, 그 다음 오늘 비틀스 에잇 Days a Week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네. 오늘 저기 또 비틀즈 팬으로서 예, 이동진 씨의 어떤 풍성한 학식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지 않았나.
저희는 네네. 아, 아니 뭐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네.
네. 다음에 제가 또 언젠가 자리 마련해 주시면 스윗소로우에 대해서도 이렇게 한번 쫙 썰을 한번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그런 일은 없겠죠.
스윗소로우의 넘버 쓰리는 송우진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